They ask you how you are, you just have to say that you're fine.
좋은 아침입니다. 좋은 아침.
You're not really fine, but you just can't get into it because they would never understand.
눈이 굉장히 부었네. 아, 추워. 후라이팬은 왜 들어와 있는 거야? <laughs> 레이저 나오고 있습니다. 레이저. 아, 손이 왜 이리 시커먼 거야? 아침에 얼큰하게 라면 끓여 먹겠습니다. 라면. 해장 라면. 자, 아침 먹겠습니다. 해장 라면.
진짜 오셨지 않습니까? <laughs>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laughs> 여기서 뵙네요.
와,
또 빼는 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정말 잘 쉬다 갑니다. 이제 나가서 공구돌이님하고 약속했으니까 내가 밥 사기로. 칼국수 여기 맛있는 데 있는데. 아, 잘 쉬다 갑니다. 앞에서 기다리시네. 일단은 어디 괜찮은 데 있나요? 구경할 때 뭐 혹시?
모르겠습니다.
아, 잘 모르세요?
잘 몰라요. 그냥 왔다가 쭉 돌아 나가기 때문에.
알겠습니다. 이쪽으로 가요?
네.
알겠습니다.
아, 제가 길을 모르는데 몰라서 지금 선도를 양보했습니다. 아, 시원합니다. 공구돌님이 나 이상한 데 끌고 가는 것 같아요. 저 여기 자꾸 산으로 자꾸 가, 산으로 자꾸 가는데 산으로. <laughs> 어디 묻어버리려고 그러는 거 아니야? 뭐 영흥도에서 제일 유명한 하이바다 카페인데 문 닫았는데. 하이바다. 오, 야, 멋지네. 자, 밥 먹으러 갈 겁니다. 돈가스 맛집이 있다 그래갖고. 아, 좋습니다. 아, 좋아. 미세먼지 대박! 겁나 많습니다.
축배를 들어라.
아이, 뭐, 이쪽 이런 방지턱이야, 뭐. 아, 좋아. 예전에 여기서 잤던 기억이 있습니다. 여기 아주머니 아직도 굴 까시네. 송구리 맛있어, 송구리. 아하, 문 닫았어요.
아, 그 스토리 짜놨었는데 아쉽다. 아, 속 쓰려 죽겠는데 돈가스 먹으러 <laughs> 스토리 짜놨는데.
아, 다행이네요. 이게 낫죠. 좋은 공기도 마시면서 맛있는 것도 먹으면서 술 한잔도 하고.
예. 그쵸. 혼자 그냥.
밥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갈비탕. 자, 밥 먹고 이제 커피 한 잔 사러 갑니다. 뻘다방이라 그랬나? 뻘다방 카페죠. 테라스에 있어가지고 테라스에 앉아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공구돌이 형님한테 좀 많이 배웠습니다.
아, 코 먹는 거 아닙니다. 많이 배웠습니다. 아, 좋은 얘기를 많이 해주셔서 정보가 좀 많았어. 뻘다방, 뻘다방. 이름 참 이쁘죠? 뻘다방. 커플석 같이 앉아야 되는데. <laughs> 형님 들어가세요. 예. 예. 자, 형님이랑 헤어졌습니다. 공구돌이 형님. 저는 이제 얘가 안양으로 해서 가라는 것 같은데, 아씨, 어디로 가야 되나? 엔진오일 갈아달라 그러는데 안 갈아주는데요? 아, 진짜 이상한. 엔진오일 갈아달라는데 안 갈아줘, 안 갈아줘. 아, 지금 왜 안 갈아주는데요?